각 지교회에 돌아가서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네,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그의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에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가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더라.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대산중앙교회 박오필 목사님께서 직무의 한 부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연합제직회 정기총회로 모이면서 먼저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모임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어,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 가롯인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그리고 죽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초점이 맞춰져서 우리는 이야기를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직무의 한 부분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 가롯인 유다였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생활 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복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도 되어지고, 그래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마음과 생활 속에 늘 간직하면서 생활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문제가 하나 있다고 하면, 우리 주님, 살아계신 주님을 이야기할 때 평강의 주님이다, 또 치료의 주님이다, 위로의 주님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그러한 주님만을 우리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위로와 평강의 주님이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서 살아계신 주님, 두려워해야 할 그러한 주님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생활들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한다고 하여서 우리는 함부로 말을 하지요. 그리고 함부로 행동도 합니다. 내 감정에 치우쳐서, 내 상황과 환경에 치우쳐서 우리는 함부로 말을 하고 함부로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로와 평강을 외치면서도 어, 두려운 줄 모르고 내 마음대로 생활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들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엉뚱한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서 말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는 일들을 늘 즐거워하면서 우리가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내가 교회를 이용하여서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내 야망을 좀 이루어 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가 가지고서 그렇게 생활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정신이 예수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엉뚱한 일에, 엉뚱한 곳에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정신도 팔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유익하다고 생각되는 것이 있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이 어떠한 일이든지 무엇이든지 우리는 그 일들을 행하곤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에 정말 중심이 되어야 할 것이 과연 무엇일까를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날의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면 중심이 되고 있는 것이 사람이, 사람 자체가 중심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 그는 예수님의 하늘에서나 계시지 이 땅에는 그 어떠한 일들도 예수님께서 관여하실 수 없다라고 하는 아주 연약한 예수님, 연약한 하나님으로 우리가 치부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생각들을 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은 오늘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천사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서 살리셨습니다. 아니, 살리셨을 뿐만이 아니라 하늘로 올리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 보내시기까지 하늘 보좌에 앉히셨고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십자가가, 십자가가 엄연한 사실이라고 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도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인가를 우리는 우리의 생활들 속에서 분명하게 인식하면서 생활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은 하늘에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역사의 모든 중심은 예수님께 있지요. 그래서 이제 에이디와 비씨를 나누는 것도 예수님의 탄생이 기준점이 되어져서 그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중심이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여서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이가 사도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면 증인이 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하늘로 올리우신 이후에 베드로가 성경을 펼쳤습니다. 성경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담당했던 자가 갔다, 우리에게서 떠나갔다. 그래서 이 일에 필요한 사람을 뽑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롯인 유다의 직무를 다른 사람이 취해서 대신하여야 할 것을 시편 육십구 편과 그리고 백구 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황폐한 것, 그리고 어, 이 대신해서 맡아야 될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는데, 베드로는 이 선택에 의해서 선택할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들이 이 일들을 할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선택에 전적으로 맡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직무는 누가 되든지 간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자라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롯인 유다의 자리에 맛디아가 새롭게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 사도의 직분 자체 중요하지요. 그렇지만은 그 자체가 중요한 것보다도 예수님과 연결된 고리로서 열두 명의 사도, 이것을 한 묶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이 열두 명의 사람들이, 이 사도들이 무엇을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구곡시찰 연합제직회 이 한 묶음이 중요한 것이고, 이 한 묶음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 열두 사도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직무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곡시찰 연합제직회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거함이 없다고 하면 우리 모임 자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 타인이 취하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 시편 백구 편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늘 보좌에 앉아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움직이시는 예수님의 뜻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역사의 중심을 예수님으로 보고 있느냐 아니냐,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중심이 되신 그 주님의 말씀대로 증거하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 자신을 중심으로 하여서 일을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증인이 되는 일, 내가 증인이 되고 싶어서 되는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장 팔 절 말씀 속에서 내 증인이 되리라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십이 절 말씀 속에서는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주님이 뽑으시고 주님께서 자신의 증인이 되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뽑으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님의 일을 하도록, 증인이 되도록 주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못남과 실수와는 상관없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반드시 증인이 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 이거 주님 자신의 의지이고 주님 자신의 열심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제 주님의 지체로서 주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을 증거하는 것, 목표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 우리들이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우리들이 썩어질 육신을 위하여서 우리의 몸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세우려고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내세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 자신들이 좀 자랑스러워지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몸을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주님의 몸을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직분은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위하여서 살기 때문에 날마다 내가 버려야 할 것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 내 생활 속에서 버려야 될 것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서 힘쓰고 애쓰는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대신에 십자가 정신으로, 희생 정신으로 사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가진 직분, 우리 이곳에 앉아있는 우리들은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그리고 안수집사입니다. 근데 우리들은 때때로 이러한 것들을 자랑합니다. 내가 몇 년도에 목사 임직을 받았는데, 내가 장로가 몇 년도에 되었는데, 권사가 어떻게 되었는데, 내가 몇 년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식하면서 생활을, 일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을 맨 나중에 직임을 받은 사람에 향하여서 명령하거나 어, 더 힘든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모습들도 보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것을 의식하면서 생활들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주님을 공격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주님의 일을 훼방하는 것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가롯인 유다가 주님을 배반한 것과 별반 다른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중심이 되어지면 그러면 나 자신의 유익을 생각합니다. 내가 나 자신이 중심이 되어지면 그러면 나 자신이 섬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자세들이 더 앞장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직무의 한 부분을 맡은 우리들입니다. 직무의 한 부분. 우리가 무엇이 중심이 되어져야 되는가? 우리의 중심은 예수님이 되어야 될 것이고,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주님의 증인이 된 것만으로도 우리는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직무만 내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날마다 확인을 하고 내가 예수님을 전해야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야지, 십자가를 증거해야지. 그럴 때마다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예수님만 잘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롯인 유다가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었는데 예수님의 열두 사도 가운데 한 직무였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 직무의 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가롯인 유다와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지 않는지, 자신을 세우고자, 자신을 나타내고자, 자신의 목적을 위하여서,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우리가 헛된 야망을 품고서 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봅니다. 우리 연합제직회에 있는 모든 교회와 그리고 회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중심이 누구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져야 되고 예수의 부활만이 증거되어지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나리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하게 세워나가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이십삼 장 일 절 하신 후에 우리 구례중앙교회 김만호 목사님 축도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삼 장 일 절만 찬송하겠습니다. 김만호 목사님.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교통하심이 주님께서 각 교회와 지교회 가운데 주시고 직분자에게 주시는 그 직임을 온전히 감당하길 원하는 지교회 위에 또 주의 나라와 주의 백성들 위해 하나님 축복하심이 이제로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 예, 어, 조금 쉬었으면 좋겠는데요. 어.